이제는 판타지 퓨전 에스에프 사극으로 간다. 세 번째 조선명탐정 흡혈 괴마의 비밀 리뷰입니다.
여기서 죽을 것이다.
어느 날 갑자기 의문의 여인이 무덤에서 부활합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의문의 불에 타 죽는 불가사의한 사건을 수사하던 김민 서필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 셋은 같은 범인을 추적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의문의 흡혈귀들과 싸우는 코믹 탐정 콤비의 퓨전 사극 코미디 영화입니다.
시작해볼까?
안녕하세요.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입니다. 조선명탐정이 이천십일 년인가요? 십 년인가에 나온 이후에 벌써 세 번째 시리즈 영화고, 이 영화는 우리나라의 유일하게 정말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입니다. 왜냐하면 일 편부터 나왔던 주요 배역들이 그대로 나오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나름대로 꾸준히 자기 색깔을 유지하고 있는 시리즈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 영화는 점점 시리즈로 갈수록 코미디가 강조가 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영화의 감독이 시트콤 피디 출신이기 때문이기도 하죠. 개인적으로는 그분이 만들었던 그 뭐죠? 올드미스 다이어리 뭐 이런 시트콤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런 류의 이 코미디가 굉장히 잘 살아 있습니다. 사실 이 편 같은 경우에는 오달수 씨보다는 김명민 씨가 좀 더 코미디의 어떤 무게가 강했는데, 이번에는 오달수 씨의 코미디가 엄청납니다. 어느 정도냐면 그냥 화면에 오달수 씨만 딱 걸쳐 있으면 사람들이 이미 키득키득거리고 있어요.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아무 행동을 하지 않아도 그냥 웃깁니다. 왜냐면 굉장히 많은 웃음 포인트를 오달수 씨가 담당하고 있기 때문인데, 그게 막 과하거나 억지로 오버스럽다는 느낌이 없어서 깔끔하고 기분 좋은 코미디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영화는 일 편, 이 편과 결국 똑같습니다. 장점도 똑같고 단점도 똑같아요. 사건은 진지한데 주인공들은 시종일관 개그만 치고 있고, 이야기의 전개는 갑자기 툭툭툭툭 치고 나가버립니다. 하지만 이번 삼 편 같은 경우에는 전작의 그나마 장점이었던 그 추리해 나가는 과정, 탐정이 추리해 나가는 과정 역시 굉장히 밋밋하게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삼 편에서 추리라고 한다면 그냥 영화에서 벌어진 사건을 설명하는 데만 그치고 있습니다. 다음 사건을 연결해주기 위한 역할로 전혀 쓰이고 있지 않아요. 사실상 탐정 일은 안 하고 그냥 사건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일만 하고 있다는 거죠. 뭐냐면 사건들이 알아서 터지고, 또 그 사건이 터지면 또 가서 이 사건이 왜 터졌는지 설명하고, 또 다음 사건이 터지면 또 그 사건이 왜 터졌는지 설명하고, 사건들만 쫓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런 추리 영화, 탐정 영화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들이 사건을 쫓아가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사건을 앞서 나가면서 또 범인이 예상치 못한 일들로 전개해 나가면서 그 와중에 터지는 에피소드와 사건들로 범인을 잡거나 뭐 해결하는 그런 이야기로 진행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 영화에서는 그냥 설명충이다.
거기다가 굉장히 유쾌하고 즐겁게 웃고 떠들면서 볼 수 있었던 중반부를 지나면서는 이 영화의 후반부는 굉장히 밋밋한 드라마로 빠지고 마는데요. 특히 주인, 여주인공인 김지원 씨가 맡았던 캐릭터의 과거를 구구절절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진짜 이렇게 구구절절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주 그냥 지루하게 들어가요. 영화를 보고 나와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일일이 하나하나 다 설명해 줄 필요는 사실은 없어요. 어느 정도의 개연성과 연과 관계만 설명을 해줘도 관객들이 충분히 이해할 만한 수준의 드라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다 보여주느라고 그냥 후반부에 가니까 관객들이, 또 감독이 여주인공인 김지원 씨에게 참 어, 많은 애정을 느꼈구나, 참 사랑에 빠졌구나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게요. 시종일관 그녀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데 영화의 분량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 물론 그중 대부분은 주인공인 김민희 그 이제 여인을 보면서 이제 뭐 반하게 되고 약간 뭐 코믹한 요소로 쓰이기는 하지만, 그게 그 시점을 지나간 이후에도 김지원 씨의 얼굴을 몇 초 동안 더 보여준다거나 더 막 눈빛을 더 많이 담는다거나, 거기다가 또 막바지에 또 그녀의 사연까지 또 깊숙이 들어가면 또 막 아우 그냥 이렇게까지 여주인공을 사랑하는 감독이 또 있었나 싶을 정도죠. 알고 보면요, 이게 이 시리즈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일 편에서는 한지민 씨가, 이 편에서는 이연희 씨가 그랬죠. 그런데 이번에는요, 어, 김지원 씨에 대한 애정이 더 크긴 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 이제 악역으로 등장을 하고 있는 이민기 씨 같은 경우에는 왜 자꾸 스타워즈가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당장이라도 광선검을 휘두를 것 같고, 어차피 뭐 이거 뭐 판타지 사극으로 된 마당에 약간 광선검을 오마주하는 것도 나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중간에 올드보이 패러디하는 것처럼. 아, 그리고 이번에는 어, 전면적으로 흡혈귀, 뱀파이어라는 설정을 있는 그대로 등장을 시켰습니다. 사실 전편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차피 뭐 말도 안 되는 현대적인 색깔이 들어간 퓨전 사극이긴 했어도 뭐 뭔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나 말도 안 되는 설정으로 막 멀리 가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는 어, 판타지로 저 멀리 어, 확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저는 그게 그렇게 뭐 개의치는 않아요. 뭐 어차피 이 영화야 뭐 허무맹랑한 사건들이 나오고 허무맹랑한 소재들이 나와서 그냥 가볍게 웃고 즐기고 떠들다 나오면 되는 거니까요. 그죠? 하지만 이렇게 판타지를 선택한 이유는 뭔가 좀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보여준다기보다는 조금 쉬운 이야기를 선택을 한 게 아닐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뭐 다음 편이 나온다면 뭐 이 영화에 나온 것처럼 뭐 좀비가 소재가 될 수도 있겠고 뭐 또 다른 뭐 늑대인간이나 뭐 이런 것도 소재가 될 수도 있겠는데 그건 다 서양적인 거잖아요. 좀 동양적인 판타지를 가미하는 건 어떨까 싶어요. 물론 사 편을 그렇게 기대하진 않습니다. 늘 설날 시즌에 개봉해서 한몫 챙기고 딱 빠지는 명절용 가족 영화, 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냥 가볍게 즐기기에 좋은 오락 영화이고요. 예, 만약에 다음 편이 나온다면 이번 영화처럼 뭐 발전보다는 안전함을 선택하겠죠. 음, 점점 관객 수는 떨어지는 것 같아요.
자, 영화 보고 오신 분들 계시면 영화에 대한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도 콕콕 눌러주세요. 물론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 콕콕이라고 해서 두 번 누르시면 안 돼요. 평생에 한 번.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